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어요. 만이 세 개. 그럼 일단 여기는 삼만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천이 몇 개인지 몰라요. 백이 여섯 개. 그러면 육백, 십이 두 개, 이십. 자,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면 삼만 육백이십이에요. 근데 우리 얼마여야 돼요? 사만 천이 더 있어야 돼요. 그럼 한 개만 하면 삼만 천육백이십이잖아요. 그럼 얼마가 모자라요? 천이 열 개가 더 모자라요. 그러면 열 개 하면 만 원이니까 요만큼 올라갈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천의 자리에 천도 하나 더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천이 몇 개 있어야 돼요? 열 개 해서 만 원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 천을 만들어주기 위해 한 개가 더 있어야 돼요. 그럼 총 천 원짜리 천이 열한 개 있어야겠죠. 이해돼요? 자, 지금 만이 삼 개, 세 개, 세 개 있어서 삼만인데 얘는 사만이 만들어져야 돼요. 나머지는 여기 숫자만큼 있으니까 그대로 가면 되는데 그대로 가면 되는데 지금 얘 요 천 원 가지고 만 천 원을 만들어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만 원을 만들기 위해 열 장이 필요하고 천 원을 만들기 위해 한 장이 더 필요해요. 그래서 총 열한 개가 있어야 된다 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죠? 좋아요. 오케이.